도시를 바꾸는 프리미엄, 김천을 바꾸는 푸르지오. 저는 지금 84A 타입 유니트 앞에 있습니다. 이곳 84A 타입 유니트는 침실 4개, 욕실 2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4베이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맞통풍에도 좋습니다.
네, 요즘 이런 중형 타입도 내부 설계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가장 인기가 많다고 들었거든요. 얼른 보고 싶은데요. 들어가 볼까요?
가볼까요?
네. 야, 우와!
오, 오.
그렇지. 신발장이 이 정도는 내야 부족함이 없죠. 이거 다 신발장이죠?
네.
우와.
현관 84A 타입 현관에는 양면이 모두 신발장으로 설계돼서 넉넉한 신발 수납이 가능합니다. 정말 여유롭죠?
대단한. 네. 그리고 여기에는 또 이게 장식장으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것도 인테리어에 굉장히 좀 이쁘게 나오거든요.
네. 맞아요.
야, 거울도 있고.
맞아요.
잠깐만. 아니, 근데 여기 있는 거 이건 뭐예요?
이건 옵션으로 더하실 수 있는 에어브러쉬입니다.
아, 이렇게 바로.
네.
아, 그렇지. 사실 요즘에 그 실내 공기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밖에서 이제 들어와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먼지 같은 거, 이런 거 다 빨아들이고 들어가면 실내 공기가 엄청 깨끗하겠네요.
네. 네.
야, 이런 디테일까지. 응?
네, 맞습니다. 그리고 현관에는 프라이버시 보호에도 효과적인 현관 중문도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또 현관과 가까운 곳에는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가 있습니다. 외출 시 버튼 하나로 일괄 소등과 열원 차단, 그리고 엘리베이터 호출, 방범 설정까지 가능해서 더욱 편리한 외출을 도와드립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죠.
네. 와, 이야, 복도도 아주 널찍하네요.
네, 다음 공간으로 이동하기 전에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이거 뭐예요? 이거 의류관리기 아니에요? 이야, 의류관리기가 여기 있었네.
에어브러쉬와 함께 청정 실내를 완성할 의류관리기입니다. 의류관리기는 잠시 뒤에 소개해드릴 침실 4 주방 수납 특화 옵션 선택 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현관과 가까운 곳에 있어서 겉옷의 먼지는 에어브러쉬로 털어내고 바로 의류관리기에 넣어 관리할 수 있는 똑똑한 동선입니다.
아, 그렇네요. 보통은 이제 안방에 두시는데 여기 이제 현관 옆에 두시면서 들어올 때나 나갈 때나 바로 여기서 옷을 벗고 입을 수도 있고, 그리고 보니까 옆에 수납장도 이렇게, 이야, 알차게 준비를 하셨네. 예.
네, 푸르지오는 자투리 공간도 그냥 두는 법이 없습니다. 그럼 복도 끝에 위치한 욕실 1로 가보실까요?
네.
와, 이게 또 슬라이딩 도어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이거 호텔인데?
그죠.
응.
호텔의 품격을 그대로 담은 아파트입니다. 84A 타입의 욕실 1은 세면대와 욕실이 구분돼서 언제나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스마트 욕실로 꾸며집니다.
아, 요즘 일부러 이렇게 리모델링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특히 이제 가족이랑 출근 시간이 이제 겹칠 때 누구는 씻고 누구는 면도하고 이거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효율적으로 쓰기에도 진짜 좋겠어요. 부러운데요, 이 구조? 응?
네, 맞아요. 품격은 높이고 실용성은 더욱 높인 스마트 욕실입니다. 욕실 안쪽에는 깔끔한 샤워가 가능한 샤워 부스가 제공되고요. 부스를 제외한 바닥에는 바닥 난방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다음은 침실로 이동해 볼게요.
네.
와, 와.
와, 이야, 오호.
네, 욕실 바로 옆에는 이곳 침실 3과 침실 2가 가깝게 있습니다.
진짜 이런 방은 아이 방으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창도 굉장히 크고요. 방 사이즈도 딱 적당합니다. 근데 저는 아직 아이가 없거든요. 근데 아이가 없는데 이런 공간을 좀 색다르게 꾸미고 싶은데 요즘 재택근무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공간을 홈 오피스로 꾸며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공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어떻게 꾸며보셔도 좋습니다. 특히 자녀방으로 사용하신다면 의류 수납에 필수적인 붙박이장도 더해보실 수 있는데요. 옵션을 선택하시면 침실 2와 침실 3에 마주보는 벽면에 이렇게 깔끔하게 매립형으로 시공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셔도 침실 3에는 기본 붙박이장이 제공되기 때문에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야, 매립형 붙박이장이라 정말 아이디어 좋은데요. 예? 두 침실의 수납은 더하면서 공간 효율성도 높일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요.
똑똑한 공간 활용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있어요?
네, 주방으로 가시죠.
어디? 주방! 가시죠.
와,
이야, 우와, 주방 엄청 넓네요.
맞아요.
아니, 지금 여기 6인용 식탁, 이렇게 큰 식탁을 둬도 충분히 여유로워요. 예.
맞아요, 진짜.
식탁을 여기 이렇게 두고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한 것도 굉장히 트렌디합니다. 예, 정말 좋은 아이디어예요.
네.
예. 어? 여기 문이 있네요? 이게 뭐야, 이거?
잠시만요. 거기는 잠시만 있다가 공개해 드릴게요.
지금 보여줘, 지금.
안 돼요.
아, 이거 어디부터 봅니까, 그럼?
네, 먼저 주방부터 자세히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지금 보시는 주방은 침실 4 주방 수납 특화 옵션이 적용된 모습입니다. 공간 활용을 높인 기역자 구조로 설계됐고요. 주방의 환기를 도울 주방 창도 시공됩니다.
아, 이거는 지금 제 기분 탓일지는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뭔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제가 이 푸르지오에 품여든 것 같아요. 품여들었어, 나 정말.
네, 그 고급스러운 분위기에는 이 엔지니어드 스톤도 한몫할 것 같아요. 주방의 벽과 상판은 인테리어는 물론 강한 내구성으로 인기가 높은 엔지니어드 스톤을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또 전자레인지와 오븐 기능이 있는 전기 오븐과 식기세척기, 하이브리드 및 전기 쿡탑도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빌트인으로 시공되는 냉장고는 LG 오브제 냉장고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다 신혼살림할 때 직접 발품을 팔아서 하나하나 고르고 이것도 다 맞춰야 되고 센치 재야 되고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선 선택만 하면 빌트인으로 그냥 알아서 착착착착. 제가 사실 지금 짠내 영진 선생으로 활동하고 있지만 이런 소비는 so good입니다. 인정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에는 세탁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영진 씨가 궁금해하셨던 그 공간으로 가볼게요.
여기 가요.
네.
빨리 빨리 빨리. 와.
짜잔! <laughs>
이게 무슨 공간이 이게? 야, 이건 공간이 아니라 곳간이네. 야.
네. 놀라셨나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보시는 견본주택은 침실 4 주방 수납 특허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옵션을 선택하시면 기본 디귿자로 설계되는 주방은 기역자로 변경되고 침실 4가 위치한 이 공간은 슬라이딩 도어와 팬트리 선반이 시공되는 팬트리와 클린 존 수납장으로 완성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공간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데요. 예. 저희 부부처럼 방이 좀 많이 필요 없다면 수납을 늘릴 수 있는 이런 팬트리가 딱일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김천 푸르지오 더 퍼스트는 이처럼 입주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실내를 꾸며보실 수 있도록 선택의 폭을 넓혀드렸습니다. 그럼 거실로 가보실까요?
거실로요? 우와, 이야. 이 거실이 주방이랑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그런지 개방감이 엄청나네요.
그쵸. 그리고 우물 천장까지 더해져서 더욱 시원한 공간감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또 거실 창과 주방 창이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쾌적한 맞통풍도 가능하고요. 주방과 거실의 바닥재는 실내의 품격을 높일 타일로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야, 그리고 여기 벽에 아트 월까지 더해지니까 여기만 보면 집이 아니라 유명 갤러리 같아요. 어?
아, 이게 그거구나. 스마트 wall pad.
어떻게 하셨어요? 맞습니다. IoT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탑재된 스마트 wall pad인데요. Wall pad를 사용하시면 실내 조명 제어와 쿡탑 열원 차단, 방범 설정은 물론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저기 어플로도 제어할 수 있잖아요. 응? 제 주변 푸르지오에 사는 분들이 정말 편하다고 맨날 자랑해서 알고 있습니다.
네, 정말 편리한 기능입니다. 또 거실과 주방에는 특화 조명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서 실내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시켜보실 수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네.
네, 이제 침실 1로 가보실까요?
네.
오.
이야.
네, 이곳은 부부의 아늑한 휴식을 위한 침실 1입니다. 안방만의 아늑한 분위기가 바로 느껴지시죠?
아니, 공간 이렇게 널찍한데 아늑함이 느껴질 수 있네요. 와.
침실 1에는 비확장 공간인 발코니가 제공되고요. 발코니에는 편리한 세탁 건조를 도와드릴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제공됩니다.
이야, 대단하네요. 잠깐만. 설마 이거 다 붙박이장이에요?
맞습니다. 침실 1에도 역시 여유로운 의류 수납을 도울 슬라이딩 붙박이장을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우는 붙박이장은 TV장과 옷장형 중 선택하실 수 있어 더욱 실용적이에요.
야, 실용적이기도 하고 이 슬라이딩 도어가 너무 고급스러워 보여서 문을 닫아 놓으면 약간 이 아트 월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여러모로 너무 좋네요. 어? 잠깐, 이 안쪽에 또 드레스룸이 있네요?
물론이죠. 드레스룸에는 보시는 것처럼 벽 판넬 시스템 선반과 매립라인 조명이 시공되는 드레스룸 특화 옵션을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입식 화장대까지 더해져서 정말 고급스럽죠?
네.
기본형을 선택하시면 폴대형 시스템 선반이 시공됩니다.
야, 그리고 여기 지금 창문도 있어서 통풍도 잘 되겠어요. 옷 관리의 습도 조절 중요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천정형 제습기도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더욱 편리한 의류 관리를 도와드립니다. 이제 욕실 2로 가시죠.
네.
오! 부부 욕실인 욕실 2에는 아늑한 욕조가 시공됩니다. 또 세정과 건조 기능이 있는 전자비데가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욕조 하부를 제외한 공간에는 바닥 난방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이제 거실로 나가서 마무리할까요?
네.
지금까지 84A타입 내부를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영진 씨?
야, 진짜 언제나 예상을 뛰어넘는 이 푸르지오잖아요. 이번에도 예상을 그냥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원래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인데 푸르지오는 기대 이상의 감동을 주네요. 설계부터 고민한 게 느껴지는 이 똑똑한 동선과 그 어마어마한 팬트리. 정말 여기 사시게 될 분들이 부럽기까지 합니다.
사실 저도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프리미엄 라이프의 정수를 보여주는 84A타입 유니트 내부였습니다. 김천 푸르지오 더 퍼스트 84A타입에 대해 더욱 궁금하신 사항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만 인사드릴까요? 도시를 바꾸는 프리미엄, 김천을 바꾸는 푸르지오. 지금까지 김천 푸르지오 더 퍼스트 84A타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